자연과 사람의 연결, 지속가능한 공존, 우리가 꿈꾸는 더 나은 미래입니다. thingspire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기술인 AI, 빅데이터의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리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시스템을 생각합니다. 수요 기업은 제조업체로서 총 전력 사용량의 칠십이 점 사 퍼센트를 펌프, 공기 압축기, blower와 같은 회전기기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회전기기는 가동되면 부하 변동이 발생하고 설계 용량 대비 여유분의 에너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thingspire는 AI 기술과 융합을 통해 에너지 절감을 실현합니다. 수요 기업들의 펨스를 통해 에너지 사용량 데이터를 월 평균 육백오십만 건을 수집하고 산업기계의 설비 특성과 아이오티 센서를 통한 가동 온도 데이터도 함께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된 회전기기 효율화 에이아이는 모방학습과 온라인 강화학습 기반의 심층 강화학습을 거쳐 최적의 파라미터를 실시간 전송하여 온라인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통해 회전기기의 에너지를 최적으로 제어합니다. thingspire의 회전기기 효율화 에이아이는 다양한 상황에 맞추어 전동 회전수를 자동 제어하는 기술을 적용합니다. 또한 운전 제어 시 발생할 수 있는 작동 정지와 같은 사고 상황을 예측할 수 있는 안전우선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각 분야 전문가를 연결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실시간 전기 사용량 예측 및 제어를 관리하고 기업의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과 비용 절감에 기여합니다. 우리는 효율적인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보다 더 효율적인 관리 시스템을 생각했습니다. 각 공장에 분산된 데이터 소스와 데이터 주기, 용량, 형식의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thingspire가 제공하는 온라인 시각화 대시보드를 통해 에너지 사용 정보를 즉각적으로 확인 가능하며 사용자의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편리하게 지속적인 AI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우리는 에너지 효율화 AI 학습 모델의 그 종류와 범위를 점점 더 확대시켜 보다 다양한 분야의 산업에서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여 세계적 수준의 AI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 다가올 친환경 저탄소 시대로의 전환에 앞장서겠습니다.